둘이 하나님께 결혼을 11월에 했는데 선물이 4개월이나 지각을 했네요. 자칫하면 모르고 넘어갈 뻔했습니다. 우리 집도 같은 단지 내에 이사를 했거든요. 12월이 지나서 예전 집으로 반송되었다가 주민센터에 신청해놓은 주소지 안내 서비스 덕분에 오늘에야 다시 찾아왔답니다. 아이고, 늦었지만 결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항상 응원할게요. 2022년 3월 11일 유튜버 낭만중령 드림.
네, 안녕하세요. HanViet ChàoTV입니다. 아, 진짜 고마운, 정말 고마운 낭만중령님의 소포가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스를 언박싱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저희들 결혼 선물이라고 보내주셨는데, 예전에 저희들 살던 시암동으로 처음에 배달해서 작년에 우리가 11월 달에 결혼식 했는데, 이게 계속 우체국에, 없으니까, 저희들이 없으니까 보관이 됐는데, 그것도, 뭐 수신 불가를 갖고, 그런 상태인데, 또 어제 전화 오셨어요. 이렇게 다시 보내주신다고. 아, 얼마나 감사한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낭만중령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한번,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저희들 결혼 선물이 납니다, 이게.
<laughs>
아이, 저번에도 와이프한테 선물 주던데, 네. 또 같이 이렇게 세상에나, 기대가 됩니다.
아유, 예쁘다, 박스는.
예, 예. 완충제도 이렇게 또 해서 보내주셨나, 이렇게. 세상에나. 아이고, 어떻게 남자 손길인데 이렇게, 네. 예, 포유, 영원하라. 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자, 우리 낭만중령님, 네, 김태영님의, 예, 이렇게 명함도 저희들 나왔습니다.
여기도 뭐야.
또 예비역 중령의, 예, 유튜브 명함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자, 하시는 사업 진짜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제가 낭만중님하고 좀 그런 인연이 맺다 보니까 이게 참 처음에는 그냥 그냥 뭐죠? 취미생활을 했다가 이렇게까지 번진 거예요. 예, 아이디어스 쪽에도 지금, 예, 이렇게 지금 제품을 올려놓고,
낭만중령공방.
예, 그래서 오, 하여튼 대단합니다, 이분은.
제가 만나본 저 역대 커플 중에 최고 멋지고, 어떻게 핸드메이크 가죽 공예를 하시, 우와, 여러분 보십시오.
우와,
세상에나, 우와, 예, 커플 팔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우리 커플.
자, 하나는 와이프한테 한번.
이거 당신.
와, 이것도 좋네요. 이게 버튼 이렇게 보통 우리 저기 어디죠?
아,
등산할 때 쓰는 것처럼 그렇게, 예, 눌러서 착용할 수 쉽게 해놨네요. 아, 이렇게 밖으로 딱. 아, 보십시오. 와, 실도, 아, 어떻게 이렇게 꼼꼼하게 하시는지 몰라요.
아유. 네 줄, 다섯 줄? 다섯 줄 아닌데요?
하나, 둘, 셋, 네 줄, 네 줄 같습니다.
네 줄?
세상에, 어떻게 이게 남자 손길에서 액세서리 보십시오. 와, 진짜 대단하다. 네. 자, 이거 뭐 커플이라고 또 저한테도 보내주셨네요.
우와.